읽어주는 경제뉴스 1분 만에 빠르고 쉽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미국 셧다운 연준금리 인하 기대에 금값 사상 최고. 국제금값이 온스당 3,897달러까지 치솟으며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미국 정부 셧다운, 9월 민간고용 3만 2천 명 감소, 그리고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가 동시에 작용했는데요. 시장에서는 10월 FOMC에서 금리 인하 확률을 99%, 12월 추가 인하를 86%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불확실성이 커질수록 자금이 안전자산으로 몰리며 금은 단기뿐 아니라 중장기 투자 매력까지 높아졌습니다. 두 번째로 반도체, 방산 주목 10월 코스피 3700 도전. 코스피는 현재 사상 최고치 부근에서 증권가는 최대 3690포인트까지 상승 가능성을 전망합니다. 삼성전자 3분기 영업이익은 9.8조 원, SK하이닉스는 10.8조 원으로 추정돼 실적 모멘텀이 뚜렷하죠. 특히 AI와 HBM 반도체 전환 덕분에 이번 업사이클은 단순한 경기순환이 아니라 구조적 성장으로 평가됩니다. 투자 전략은 반도체, 방산 같은 실적주 중심으로 압축 대응에 유리합니다. 마지막으로 OECD 평균 절반뿐인 보유세 개편 논의. 한국의 부동산 보유세 실효세율은 0.15%, OECD 평균 0.29%의 절반에 불과합니다. 세수는 2022년 26조 5천억 원에서 23년 22조 4천억 원으로 15.5% 급감했는데요. 정부와 정치권은 보유세 인상의 필요성을 논의 중이지만 1주택자 부담과 세금 폭탄 논란이 변수입니다. 투기 억제 효과와 시장 안정 의도는 긍정적이지만 조세 저항 리스크를 어떻게 풀지가 관건입니다. 경제뉴스 어렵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지금 팔로우하시고 하루 3건 1분만 투자하세요.